공자님의 그 자신이 인지하고 있는 자신 이야기를 한 세 가지 세 꼭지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십실지읍 필유충신 여구자언 불여구 지호하학야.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게 보면은 공자, 맹자, 뭐 이런 그 문헌들 있잖아요. 이런 문헌들이 뭘로 써 있어? 한자로 써 있잖아. 한자. 한자. 중국 사람들 이거 한자 읽으면 뜻을 이해할 수 있어 없어요? 못해, 못해. 왜 못할 것 같아? 읽지도 못해. <laughs> 왜 못해? 모택동이 <laughs> 문화대혁명 뭐 이런 과정 거치면서 중국 한자들이 이게 이렇게 많은 한자가 있잖아. 그걸 다 줄여. 싹 줄여버려. 5천 몇 개인가 뭐 확 줄여버린단 말이야. 그래서 이것만 써! 라고 그냥 정의를 해버리는 거야. 그래서 간체라고 해서 중국 한자들은 지금 이런 한자가 아니에요. 이건 번체예요, 번체. 대만은 이거 써요. 대만은 아직도. 대만은 이거 쓰고 우리나라도 이걸 쓰는 거야. 대만 학자들하고 우리만 이거 쓸 수 있어요. 이거 읽을 수 있어. 근데 그 당시 한자가 지금도 그대로 이어지고 지금도 보면은 그 뜻을 이해할 수 있는 거야. 대단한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제 한자 공부 안 하잖아요. 한학 뭐 해서 쭉 해왔지만, 한학은 한학대로 쌓았지만, 그래도 대부분 뭐야? 한글 쓰잖아. 한글. 영어도 하지. <laughs> 그래서 보면은 이걸 다 이렇게 번역해서 한글로 번역해놓은 책들이 다 나와 있어. 이게 노노야, 노노. 노노 세 권. 얼마 안 비싸. 한 권에, 얼마냐? 26,000원이네. 세 권에서, 78,800원이네. <laughs> 다 써놨어. 다 써. 다 했어. 그래서 여기 보면은, 원문도, 이렇게 원문도 다 써놓고, 원문을 이제 한글로 다 해놓고, 이게 그 어록이라는 거는 이야기를 하는 시점의 전후 좌우 맥락이 필요한 거야. 다 어느 곳에서, 어떤 환경에, 어떤 사건 상황 이런 얘기 하느냐. 그거 다 줘. 대단한 거예요. 도월 선생님이 해놨는데, 대단하신 분이에요. 하여튼 짱이에요, 이분도. 거기 분이 나온단 말이야. 공자님께서 말씀하셨다. 10가구쯤 되는 조그만 마을에도 반드시 나와 같이 충직하고 신의 있는 사람은 있을 것이다. 그러나 나만큼 배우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없을 것이다. 그러니까 조그만 마을 있잖아. 한 열 가구만, 열 집만 사는 데가 가더라도 어디나 이렇게 충직하게 거짓말 안 하고, 우직하게 자기 일만 하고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분명하게. 얍삽하게 여기 붙었다 저기 붙었다 하는 사람들 다 분명히 있어요. 하지만 충직하게 그런 분들은 분명히 있다는 거죠. 있어요. 있는데 나처럼 호학 그렇게 열심히 공부, 내가 모르니까 더 공부를 계속 하려고 하는, 모르니까 더 공부를. 이런 사람은 없다는 거지. 못 봤다는 거야. 그래서 자기가 당신이 그만큼 공부하기 좋아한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 <laughs> 그래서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는 거. 선생님도 공부하기 좋아해. 그래서 <laughs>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는 소리예요. 공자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다음에 두 번째, 그럼 공부를 하는데, 이건 자행 속수 이상 오미상 무회원이에요. 이것도 여기 보면 나와 있어. 여기 보면은 뭐라 하냐면, 공자님께서 말씀하셨다. 한 다발의 육포라도 가지고 와서 예를 갖추면 나는 누구든지 가르쳐주지 않은 적이 없었다. 라는 얘기를 한단 말이야. 이게 무슨 소리냐. 그러니까 공부하겠다. 선생님 제자가 될게요. 라고 올 거 아니야. 와, 빈손으로 와가지고 나 공부할게요. 오지 마. <laughs> 성의를 보여야지. 성의, 성의. 그러니까 지금 학원 가는데 학원에서 학원비 내야 안 내? 내야지, 내야지. 이게 그 육포 한 다발이면 그 당시 지금 돈으로 따지면은 한 20만 원? 30만 원 이렇게 되는 거야. 한 학기 20만 원, 30만 원이면 싼 거잖아. <laughs> 한 학기 수업을 듣는데 20만 원, 30만 원 내고 수업을 듣겠다. 당연히 돈 내고 수업을 들어야지. 돈을 내야, 낸 만큼 아깝잖아. 아까우니까 더 열심히 해야 되는 거야. 열심히 해야 되니까 자기 스스로 더 배우려고 노력하라고. 그러니까 돈 받았으니까 아무래도 신경 써서 더 가르치고. <laughs> 공자님의 이제 제자에 대한 태도. 그래서 공자는 부자였어요, 부자. 주위천하를 떠날 당시 이미 부를 많이 축적하셨어. 학비 받아가지고 사학재단을 만들어서. 그러니까 무슨 돈으로 떠났겠어. <laughs> 라고 생각할 수 있지. 자, 마지막은 이제 불분, 불개, 불비, 불발, 거일, 우불, 이삼, 우반, 뭐 즉부로 이렇게 되는데, 이건 나는 분발치 아니한 학생을 계도하려고 노력하지 않는다. 의심이 축적되어 고민하는 학생이 아니면 촉발시켜 주려고 노력하지 않는다. 한 꼭지를 얘기해주면은 세 꼭지를 반추할 줄 모르면 더 반복치 않고 기다릴 뿐이다. 푸시하지 않는다. 그치? 응? 그리고 열심히 하지 않는 친구는 안 알려줘. 안 알려주는 게 더 놔두는 거야, 그냥. 스스로 알아가지고 더 탐구할 때까지. 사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응? 지금 뭐 주입식 교육이 문제라는 이유가 바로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주입식 교육은 뭐 시험을 봐야 되니까. 뭐 맹자는 성선설, 뭐 순자는 성악설, 이런 것만.
마음 심자가 들어가면 양명학. <laughs> 말도 안 되는, 택도 안 되는 소리를 그 지금 그 뭐야, 윤리 시간인가? 수능에 나오잖아요. 수능에 나오니까 그딴 식으로 외우는 거야. 아무 의미 없어. 아무 의미 없어요. 그런 거는 전혀 의미가 없어요. 그냥 보세요. 그리고 이 책을 사가지고 이렇게 딱 하나하나 읽다 보면은 어려운 부분이 너무 많어. 어려운 부분은 그냥 넘어가고 그냥 읽으면 돼. 그냥 읽다 보면은 어느 순간 아, 이렇게 하고 뭐 구름이 걷히면서 이렇게 저게 해가 보였다가 저기 산이 보였다 막 그러잖아. 구름이 이렇게 비 오고 난 다음에 구름이 싹 흘러가면 보였다 안 보였다 하잖아. 그런 식이 되는 거야. 보였다 안 보였다. 저게 뭐가 있다는 걸 알잖아. 어? 근데 그거 아예 안 보면 모르는 거야. 그래서 공부해야 되는 거예요. 자, 좀 맹자로 넘어갑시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반드시 좋아요, 구독.